네, 반갑습니다. 십일월 칠일 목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음, 코스닥은 낙폭을 조금 키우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코스피는 다행히 플러스 마감이 됐는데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음, 별로 좋진 않네요. 자, 이거는 뭐 잘 아시겠지만 어, 이차전지, 그 다음에 바이오, 특히 오늘은 바이오 쪽에 낙폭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담감을 좀 줬을 것 같다 판단됩니다. 외국인들은 순매수를 전환이 돼서 긍정적인가 했었는데 또 두 시 반까지는 삼성전자 순매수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막판에 또 삼성전자를 덜어내면서 시장의 어떤 상승 포인트 좀 깎아먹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외국놈들이 삼성전자를 도대체 언제까지 팔 것인지, 네, 그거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삼성전자의 반등은 일단 외국인들의 순매수 전환이 일어나면서 진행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삼성전자 쪽으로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매수하는 거 말고요, 삼성전자 쪽으로 매수가 들어오는지 여부를 체크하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조선주들의 강력한 반등세, 이제 트럼프가 뭐라고 했을까요? <laughs> 네. 어, 한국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한국이 좀 도와줘라. 네, 이럴 때만 도와달라고 그러고 이게 말이 됩니까? 네, 확 도와주지 말았으면 좋겠네요. 네, 하지만, 음, 도와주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우리한테도 어느 정도 이득이 될 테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백만 원 이탈하게 되면서 약간 부담감을 키워줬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보시면 일단 양봉 마감이긴 합니다. 아침에 좀, 네, 안 좋게 진행이 됐다가 그래도 올라오면서 마무리됐습니다. 어, 미국 증시가 크게 올랐는데 그것도 발꼬락, 그 발톱만큼도 못 따라가니까 정말 열받을 거다 생각되긴 하겠습니다만, 미국 증시도, 네, 약간 과부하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그쪽에 너무 많이 베팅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코인 역시도 마찬가지겠죠. 자, 일시적인 효과일 수도 있고요. 뭐 일단 대통령 당선이기 때문에 장기적이다라고 뽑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장기적으로 상승할지언정 단기 급등 이후에는 조정을 거친 이후에 상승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높은 자리에서 매수하게 되면은, 네, 멀리서 소리가 들린다고 그랬죠. 아따 호구 왔는가 <laughs> 그 소리가 또 들릴 수 있습니다. 노래 한 번씩 들어보시고, 네, 또 시작도 하시기 바랍니다. 성투사의 유튜브 그 음악 코너에 가시면은, 네, 아따 호구 왔는가 노래 있죠. 그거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네, 분봉 체크해 보시면 낮에까지 신나게 올랐어요. 그리고 한 시부터 조금씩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수급적인 부담감은 없었죠. 뭐 기관도 오르고 외국인도 오르고 했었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담감은 없었는데, 음, 차익 매도가 좀 나오지 않았었을까라고 생각이 되긴 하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코스피 쪽은 문제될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좀 지루했다는 것이 좀 답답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아침보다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가 지금 반등 나온 걸 또 깎아먹었고 마지막까지도 좀 분위기 안 좋게 끝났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부담인데 이 하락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까지 진행될 것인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나 고점 논란에 있었던 이차전지 같은 경우가 하락하게 되면은 부담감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답답하게 작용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좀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나름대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빠지진 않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하지만 내일은 주말장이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건너뛰고 에프오엠씨 결과 보면서 주말장에 대응하시면 아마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안정적인 상승 흐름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체가 나쁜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clears throat> 대응할 때 마음의 조금 여유, 그 다음에 상대적인 박탈감이죠. 미국은 잘 오르는데 왜 우리는 안 올라가? 네, 코인은 잘 가는데 왜 이래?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부분 때문인가 생각해요. 자, 근데 거래량이 이제는 십조 원대 계속 넘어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거래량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고, 어, 긍정적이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자, 수급 잠깐 볼게요. 외국인들은 구백칠십삼억입니다. 마지막에 좀 털어냈죠. 네, 천오백억 넘게 매수하고 있다가 털어내면서, 네, 그, 매수량이 좀 줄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금융투자가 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금융투자가 열 시부터 슬금슬금슬금 올라오다가 이제 매도량은 다 줄이면서 진행됐고요. 아마 내일 정도면은 포지션이 금융투자도 순매수 전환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미국장은 오늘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 뭐 조정을 받는다 치더라도, 네, 우리 국장 같은 경우는 올라온 게 없기 때문에 아마 반등의 실마리를 계속 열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연기금도 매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마 국내 시장에 대한 저점 포인트의 어떤 매력도를 계속적으로 좀 상기시켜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개인들은 이제 올라갈 때마다 계속 팔 거예요. 왜냐면 코인도 잘 되고 미국장도 잘 되는데 국내 증시 더럽다 이 생각 들었단 말이지. 그래서 올라갈 때마다 집어 던지면서 매도하는 형태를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보시면, 네, 어, 바이오 쪽이죠. 삼성바이오하고 셀트리온, 이게 가장 낙폭이 좀 컸고요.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는 구십구만 오천 원 마무리돼서, 어, 추가적으로 더 떨어지게 된다라면 굉장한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셀트리온 역시도 마찬가지 하락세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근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래쪽 지지가 가까이 있어서 큰 부담은 없지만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래쪽 지지가 좀 멀리 있어요. 그래서 음, 이대로 가면은 구십만 원 아래쪽까지 일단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육십일선까지 깨, 깨고 내려간 조정이 나오게 되면 조, 어, 좀 조심해야 되겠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자리 현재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고 유지가 되는 건데, 이게 유지가 된다면 괜찮겠지만 안 된다면 아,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일단 보합 마감이 됐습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고, 현대차도 올라서 마무리됐고요. 기아차는 일 퍼센트 정도 내려서 끝났습니다. 대신에 현대차 이육비가 좀 올라오는 모습이 좀 있었죠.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은행주들도 네, 약보합이긴 합니다만은 네, 강세 흐름을 좀 이어갔고요. 상승 전환이 됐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clears throat> 철강 관련한 종목군들에서 움직이는 모습이고요. 이차전지에서 이제 좀 벗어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포스코의 물이 다 빠지는 구간이 지금 여기 삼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이 정도 라인대 근접에서는 이제 이차전지와 관련된 부분에 물이 다 빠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 자리가 언제 나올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겠지. 그래서 그런 것들만 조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뒤로 넘어가면은 뭐 특이한 거 없는데 조선주가 역시 강합니다. 네, 트럼프가 뭐라고 했다고요? 네, 우리 조선이 좀 많이 도와주세요. 미국 좀 도와주세요. 자, 아쉬운 거 도와달라고 하지 말고 지들이 먼저 당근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 기업들에 대해서는 뭐 뭔가 뭐 관세를 면제해 준다든지 뭐 등등등 여러 가지 해놓고 나서 조선 보고 좀 도와달라고 하면 아유 그럼 트럼프가 도와달래 도와줘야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쥐뿔 도와주는 거 하나도 없이 뺏어먹기만 하면서 요 뭐 방위비 더 매길 생각하면서 조선 보고 도와달라면 되겠습니까? 자, 근데 뭐 빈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조선에 대한 부분들은 중국하고 한국을 놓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중국은 그 자체만으로도 품질력에 조금 의심이 가잖아요. 그런데 미국은 중국을 싫어한단 말이죠. 특히나 트럼프는 더 싫어한단 말이죠. 그래서 중국을 압박하는 상황에서 중국한테 조선을 맡길 수 없죠. 그러면 대체품은 한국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 많이 도와주세요 라는 거가 되는 거죠. 자, 우리나라가 강점을 가지면 이렇게 읍소를 하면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관련 업종군들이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 현대중공업하고 오늘 한화오션이 또 많이 올랐잖아요. 얘네들은 뭐냐면 방산 같은 부분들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잠수함, 구축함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조선과 함께 방산이 연결되는, 그러니까 다른 조선들보다 더 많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런 거 갖고 있으면 괜찮아요. 네. 어, 현대중공업은 제가 팔아먹은 가격까지 왔습니다. 아, 좀 더 떨어지면 살려고 했더니 그냥 올라가 버렸네요. 근데 한화오션은 네, 잘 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오늘 좀 올라갔고 방산 이쪽도 계속적으로 관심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등등의 종목들, 이제 현 뭐 삼성중공업 이런 쪽들 다 올라가는 모습이었고, 제약바이오가 오늘 굉장히 약세를 보이는 모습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삼성중공업도 구 퍼센트 상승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빠졌다 봐야 됩니다. 제약바이오가 일단은 우선 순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이 빠진 거고요. 어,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차전지는 이제 음, 그 건널 안 되는 강을 좀 건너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과거의 영광을 기다리기보다는 어느 시점에서 빠져나올 것인가 그 타이밍을 계속 노리셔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오늘 주된 하락을 이끌었고 나머지는 대체적으로 그냥 그럭저럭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중심부에 있는 종목군들의 변동성이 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변동성이 좀 있었지만은 그 외에는 뭐 그렇게까지 큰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동지세미캠은 어제 실적 때문에 좋았었는데 다 까먹었죠. 그러니까 이거 좋아하시면 안 돼요. 단기간에 상승하는 부분들은 저항대를 만나게 되면은 반드시 조정이 들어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상승하기 때문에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오늘은 코스닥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어, 시장 상황은 별로 좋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매매동의 한번 보도록 하죠. 등락 현황 보시면 거래소 쪽에서는요, 삼백오십오 개가 상승이고요. 오백십삼 개가 하락입니다. 하락 종목이 더 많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백삼십일 개 상승에 천오십일 개 하락입니다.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는 조금 어수선했을 것이다 보여지고요. 코스닥 종목들이 많이 빠졌겠죠. 자, 상승률 살펴보시면 힘스, 제노코, 에이피 위성까지 해서 오늘 상한가 들어가 있고요. 에이피 위성 가면은 보통 비츠로테크도 같이 가는데 비츠로테크는 조금밖에 안 올랐네요. 네, 아무튼 그런 모습들. 그 다음에 조선주, 방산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진행된 것 같고요. 상승 종목의 숫자는 서른일곱 개, 서른여덟 개 정도 되어 있고요. 이티에프 제외해도 어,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티에프가 주세 두 개밖에 없네요. 조선, 조선 쪽 이티에프. 그러면은 서른여섯 개 정도가 오늘 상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자, 상승 포인트는 좀 더 나아졌나요? 이 점 구까지 올라왔네요. 아침에 이 점 삼이었는데 이 점 구까지 올라와서, 음, 괜찮네요. 그죠? 음, 그리고 하락률 볼게요. 아침에 이 퍼센트 안 넘었나요? 네, 아무튼, <laughs> 네, 이 퍼센트 넘었던 것 같은데, 네, 아, 토모큐브라는 종목이 오늘 신규 상장 떨어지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티엘아이, 디와이디, 뭐, 강승템, 어, 하락 종목이 좀 많아요. 그래서, 오, 뭐야? 점점 많아지네. 음, 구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게 스물다섯 개요. 이티에프 하나도 없는데, 네, 이러면은 오늘 상황이 별로 안 좋다라는 쪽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낙폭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 삼 점 오삼. 이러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사이 구간 나올 것 같죠? 뭐 저는 아까 낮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플러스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고요. 네, 계좌가 플러스에 일단 만족을 하고 있는데, 어, 일단 시장 상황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마이너스 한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예상되고 있고, 어, 플러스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대형주 쪽에서는 제약 바이오, 그 다음에 이차전지만 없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좀 올라갔죠. 또 조선주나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오늘 계좌 상승률이 굉장히 좋을 테니까 그런 쪽에서 본다라면 오늘 네, 뭐 성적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어, 이 중소형주 쪽에서는 조금 애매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제 올라갈 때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상당히 피해를 많이 봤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쪽에서 움직임 보시면 어, 레버리지 매수 들어왔어요. 주가 올라간다 베팅하는 거죠. 한화시스템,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쪽으로 해가지고 일단 어, 대체적으로 채워놓은 게 누구냐? 네, 트럼프 관련 수혜주들. 그 다음에 매도는 레버리지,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으로 매도가 쭉 진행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금융투자 쪽 살펴보시면 레버리지 매수 있죠. 에스디아이, 에스디아이 왜 샀을까요? 오션, 한화오션, 알테오젠. 얘네들은 공매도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공매도 환매인가요? 네, 이런 쪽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뭐 특별하게 종목에 관여한 건 아니고 시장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있었고, 하이닉스들 매도가 좀 들어간 것이 좀 있네요. 네, 그래서 기관 총계로 봤을 때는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일단 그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그런 게 좀 있었다 보시면 되겠고, 아마 연기금이 오늘 삼성전자를 많이 샀겠죠. 네, 지수 방어하는 용도를 많이 썼을 겁니다. 근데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오늘 삼성전자를 매도로 전환이 됐습니다. 물론 매수 우위에 있기 때문에 특별한 건 아니지만 이게 원래는 두 시점에 봤을 때 삼성전자가 순매수였어요. 오백억. 근데 지금 매도가 이백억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막판에 던진 게 삼성전자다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이닉스는 칠백억 정도 순매수 들어와 있고요. 네, 아마 이쪽으로 매수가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여기 두 시까지는 하이닉스 매수가 많지 않았거든요. 백억밖에 안 됐는데 이쪽으로 매수가 들어왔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선주, 그 다음에 방산주 위주 진행 들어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역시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바이오 뭐 이런 쪽에 매도가 조금 이제 집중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럼 삼성전자 조금 팔아먹었죠. 그런 형태의 움직임이다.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외국인들의 매도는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그렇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서요. 뭐 오늘 시장에 대한 어떤 수급의 특징적인 요소들은 별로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대형주에 집중되는 모습이 어 조금 이제 그 수급의 어떤 변화나 이동 포인트들이 좀 나타났다라고 판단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장은 일단 변동성을 흡수하면서 이번 주 지나가면 전체적으로 좀 양호한 모습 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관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대치들은 네, 많이 낮아져 있겠지만 그럴 때일수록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더 많은 이야기들은 오늘 저녁 방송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아홉 시 무료 방송이 있으니까 그때 오셔서 저하고 같이 또, 어, 이제 이번 주 이후에 또 연말 랠리 어떤 식으로 시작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이따가 저녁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